가을무를 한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서 오십 도에서 열 시간 정도 건조기에서 돌리고 햇빛에 잠시 한 반나절 정도 말려서 이렇게. 자, 먼저 무말랭이를 한 세 번 정도 이걸 깨끗하게 씻어줘야 돼. 그럼 이걸 꼭 짜지 말고 그냥 망에다가 살짝 음, 물기만 빠지는 정도로 미림 세 스푼을 먼저 이렇게 버무려서 요대로 이십 분을 재워둔다. 김장김치 양념 총 네 스푼 들어갔어. 여기에 진간장 일 점 오 스푼, 그 다음에 여기 물엿 일 점 오 스푼, 그 다음에 통깨는 반 스푼만 넣어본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양념을 버무려줘. 자, 이제 이십 분이 지났으니까 아까 미림 재우둔, 미림으로 재우둔 말랭이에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무김치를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통깨 남은 거, 통깨 남은 거, 그 다음에 쪽파 썰어 놓은 거 넣고 이제 마무리. 자, 이렇게 해서 무김치는 끝.